네.
자, 그 다음 우리 또 이제 질문이 들어가야 되는데, 네, 어떤 질문이 또 준비되어 있나요?
네. 네. 네 번째 질문은요. 이제 전치태반인데 자연분만을 할 수 있을까요? 자연출산이 가능할까요? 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.
네.
네.
저 전치태반 그러면 한자 말인데요.
네. 네.
그 앞쪽에, 자궁 앞쪽에, 입구 쪽에, 예, 태, 쉽게 말하면 태반이, 태반이 자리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전치태반은 태반이 자궁 출구에 매우 근접해 있거나 또는 출구를 덮고 있을 때를 말하는데 정도에 따라서 예, 세 등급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어, 첫째는 완전 전치태반, 즉 자궁 출구의 속 구멍이 태반에서 완전히 덮여 있는 경우. 두 번째는 부분 전치태반, 자궁 출구 속 구멍이 어, 태반에 의해서 예, 부분적으로 어, 덮인 경우. 그 다음에 어, 변연 전치태반, 태반 끝부분이 자궁 내구의 가장자리까지 닿아 있는 경우를 변연 전치태반. 그래서 이 세 단계로 어, 삼 등급으로 나누는데, 완전 전치태반, 완전히 덮고 있는 완전 전치태반과 부분 전치태반의 경우에는 네, 자연분만이 힘들고, 어, 제왕절개술로 분만해야 하기 때문에 태반이 떨어져 나오면서 또 다량의 출혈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선생님 산부인과 다니시는 선생님, 만약 내가, 어, 전치태반이라면, 어, 제왕절개 수술하는 게 선택하는 게 옳고요. 또한, 어, 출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왕절개 수술하면서, 어, 피도 수혈할 가능성에 대비해서 준비해두고 수술, 수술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태반의 끝만 자궁 입구 쪽에 내려와 있는 변연 전치태반의 경우에는 자연분만을 시도할 수 있겠습니다. 다시 말하면, 어, 병원에서 다니시던 병원에서 선생님이 전치태반이다 그러면 완전 전치태반인지 또 부분 전치태반인지 또 변연 전치태반인지 세월을 잘 들으셔가지고, 어, 선생님과 상, 어, 자연분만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선생님과 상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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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전치태반이라고 다 자연분만이나 출산이 되- 안 되는 건 아니네요.
그렇죠.
네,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하에 잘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